2월 8일 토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장 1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주의 사자가 그에게 나타나 향단 우편에 선지라. 사가랴가 보고 놀라며 무서워하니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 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아멘. 누가는 복음서의 기록 목적과 의도를 서문에 정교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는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해서 담대하게 기록하였습니다. 이 이루어진 사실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이야기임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승천 이후에 30여 년이 지나는 동안 예수님의 이야기는 기록과 구전 형태로 확산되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가면서 1차 목격자들이 하나둘씩 세상을 떠나는 상황에서 조금 더 정확한 형태인 기록으로 보존하려는 시도들이 늘어났습니다. 그 과정에서 사실 여부를 판단할 사도의 역할이 중요하였으며 누가 역시 자신이 글을 쓰는 동안 자신을 후원해주고 있는 데오빌로의 지원으로 그 내력을 쓰고 있음을 밝히며 누가복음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출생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먼저 세례 요한의 출생을 이야기하며 그 아버지 되는 사가랴와 그의 아내 엘리사벳을 알리고 있습니다. 이들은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살았으나 그들에게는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아 더 이상 자녀를 얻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그들에게 주의 사자가 나타나 엘리사벳에게 아들을 주겠다고 예언하게 되며 그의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고 말씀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기도를 기억하시고 정해진 때에 놀라운 응답을 허락하였습니다. 우리 또한 삶 가운데 오래 기도하였으나 응답되지 않는 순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결코 잊지 않으시며 가장 선한 방법으로 응답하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요한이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다라는 뜻이었으며 그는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 오시는 길을 먼저 예비할 자였습니다. 요한은 태어나면서 그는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므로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한이 태어나면서부터 나실인으로서 구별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을 예언한 것입니다. 요한은 이스라엘 자손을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할 사람이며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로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새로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오기 전에 구약의 엘리야 선지자가 먼저 와서 활동할 것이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말라기 4장 5절 6절 말씀을 보게 되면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은 그 겉모습도 엘리야처럼 털 외투를 입고 광야에서 회개를 전파하였습니다. 또한 엘리야가 우상을 숭배한 아합 왕에게 회개를 촉구한 것과 같이 세례 요한도 부패하고 타락한 종교 지도자들에게 불법적인 이혼과 근친 상간으로 결혼으로 율법을 어긴 이 갈릴리와 베레아의 분봉왕 헤롯 안디바에게 회개를 촉구하였습니다. 주를 위하여 새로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라는 예언의 말씀과 같이 광야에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회개를 선포하기도 하였습니다. 요한의 회개의 선포는 말라기의 말씀과 같이 단순한 회개의 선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며 자녀들의 마음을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는 회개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멈춰있던 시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온전한 하나님의 마음이 흘러가게 하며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마음을 나타내는 것으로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신앙의 회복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외적인 모습인 형식적인 어떤 그런 틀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마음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마음으로 변화될 때 신앙의 회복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외적인 모습이나 형식적인 제의를 지키는 것만으로 만족할 수 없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형식적인 모습, 외적으로 율법을 지키는 모습은 끊임없이 이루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 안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계속해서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살아갔으며 율법은 단순히 자신들을 포장하기 위한 것에 불과하였습니다. 세속에 빠져있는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의 가르침이 없이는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없습니다. 말씀의 가르침을 따라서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 말씀의 능력을 따라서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가고 말씀을 통하여서 의인의 슬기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말씀을 통한 기쁨의 소식을 전하였습니다. 다른 외부적인 것이 아니라 말씀 앞에 회개하도록 백성들을 촉구하였습니다. 변화에 있어서 단순히 개인적인 변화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한 새로운 사회를 형성하여 이스라엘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주 앞에 먼저 와서 이스라엘을 준비하며 무너진 관계를 회복하고 불순종하였던 자들을 하나님 앞 의인의 자리로 돌이켜 새로운 이스라엘을 준비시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을 준비하며 살아가고 있을까요? 말씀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와 관계를 더 깊이 하며 그리스도를 더욱 알아가고 그로 인해서 무너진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삶 가운데 얼마나 힘쓰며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우리가 힘써야 하는 것은 세상의 부와 명예를 위해서가 아니라 말씀 앞에 내 자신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서 주님의 마음을 알며 더 많은 이들이 주께 돌아올 수 있도록 주를 위하여 새로운 백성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와 자격 없는 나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차고 넘치도록 은혜에 대한 겸손과 그 은혜의 삶으로 나아가는 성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례 요한이 전한 메시지는 단순히 도덕적 삶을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완전히 하나님께 돌아오는 회개를 촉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세례 요한과 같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삶으로 복음을 증거하며 주님께서 예비하신 그 백성을 준비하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삶의 목적을 어디에 두고 있는지 돌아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돌아오는 회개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복음을 담대히 전하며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할 기회를 주시고 지혜와 담대함을 더하여 주옵소서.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대한민국의 헌정질서가 바로 잡히게 하시고 혼란과 분열과 무정부 상태에 있는 대한민국과 안보를 주께서 지켜주옵소서. 거짓과 혼란이 사라지고 공의와 진실이 승리하게 하옵소서. 경제의 안정과 성장을 허락하시고 한국교회가 고난의 상황에 대해서 더욱 하나님께만 집중하게 하옵소서. 중동 지역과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그치고 이 땅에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게 하옵소서. 전쟁이 속히 종식되게 하시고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진행되고 있는 청년부 수련회, 청소년부 단기선교, 유년부, 유치부 성경학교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안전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지키시며 더 큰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끝까지 은혜이며 끝까지 책임지시는 믿음을 기억하며 끝까지 반응하는 성도의 삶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 모든 중직자들이 그리스도를 더욱더 알아가는 일에 힘쓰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바로 서게 하옵소서. 선교사님과 환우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카자흐스탄 연미족 정부흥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3월 초에 있을 신학교 사역을 잘 준비해서 학생들에게 좋은 책의 내용을 잘 전달하고 은혜가 넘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있는 영혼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예비된 영혼들과의 만남을 축복해 주옵소서.
환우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조정순 권사님 남편 백형원님 뇌출혈로 입원 중에 있습니다. 일반 병실로 옮겼지만 아직 회복이 필요합니다. 주님 치유하여 주옵소서. 박홍규 집사님 뇌경색 치료 이후 재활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일상생활에 아무런 어려움 없도록 온전한 회복을 주옵소서. 박세은 집사님 유방암 발병 이후 뼈 전이 되었습니다. 통증이 사라지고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양금숙 성도님 췌장암이 재발하였습니다. 방사선 치료를 마쳤고 항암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치료의 과정 가운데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문금숙 권사님 마지막 검사 결과가 매우 좋게 나와 앞으로 3개월에 한 번씩 검사만 진행하면 된다고 합니다. 이후의 모든 과정들 또한 하나님께서 행하심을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김민정 이 집사님 방사선 치료 효과가 미비하여 호르몬제 약으로 치료를 진행하기로 하였습니다. 검사 수치가 올라가지 않고 떨어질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이후 모든 과정을 주님께서 지켜주옵소서. 권호순 권사님 검사 결과 이전 항암으로 다시 항암을 진행하기로 하였습니다. 항암으로 인한 어려움 없게 하시고 속히 항암 없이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노성빈 형제님 크론병으로 한 달에 한 번 주사제 치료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부작용 생기지 않도록 보호하여 주시고 몸속의 염증이 다 사라지게 하옵소서. 이 외에도 수술 이후 회복 중에 계신 분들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길 원합니다. 선교사님과 환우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다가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